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시험 끝난 기념으로 오랜만에 학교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하는데요. 이미 나갈 준비는 제가 다 한 상태고요. 근데 이번에 퓨마에서 저한테 광고 제의를 주셔가지고 제가 앞구르기 10번, 뒷구르기 10번, 옆돌기 500번 하고 제가 감사합니다 하고 받아왔거든요. 그래서 신발 세 켤레를 받았는데 너무너무 예쁜데 제가 뭘 신고 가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같이 골라주셨으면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아침부터 찍게 됐습니다. 우선 신발이 이렇게 세 켤레거든요. 제가 깔별로 모으는 걸 좋아하는데 이렇게 깔별로 있으니까 좀 살짝 마음이 웅장하달까? 근데 제가 교복이랑 뭐가 제일 어울리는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. 그래서 일단 안 신어보면 모르니까 제가 한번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때요? 안 보이나? 신발 어때요? 괜찮은데? 그지? 지금 좀 바빠요. 저 이제 곧 지각이거든요. 그래서 학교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지금 왜 또 이 흰색 신발을 고른 데는 이유가 있어요. 엄마 찍어준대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근데 오늘 비가 와서 춥다 했거든요. 그래서 제가 글쎄 경량 패딩을 챙겼는데 경량 패딩이 핑크색이에요. 핑크색에는 흰색이 너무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흰색을 챙겼는데요. 뭐야 이건. 제가 키가 큰 편이 아닌데 신발이 굽이 있다 보니까 글쎄 키가 커 보이고 또 예쁘더라고요. 하하하 냐하 바이. 비 온다. 시댕. 예쁘죠? 귀여워? 어때? 야, 이건 공주병 같은데?
집밥체구나 이렇게 여겨진다. 학원 마치고서 학원에는 남아서 공부를 좀 하고 올까? 12시까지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.
뭐냐? 얘 학교에 뭐 먹으러 오냐?
아, 배고프다. 아, 현기증 나.
잘 먹겠습니다. 만두 잘 먹을게.
나 이거 빨아왔어.
오, 괜찮은데?
맞지? 맡아볼래? 이거 타임랩스야?
어, 나 이거 더 먹어도 돼?
어, 뭐 돼.
개맛있다, 이거.
미치겠다.
따뜻해.
나 대표 왔어, 일부러. 여기 전자레인지가 없어가지고.
그렇네. 니 그래서 늦었냐?
어.
잘 먹겠습니다.
토요일은 3시까지 하고.
와, 나 1년.
존나 생각했어. 응?
제 반에 식량 창고가 하나 있는데 제 전용 식량 창고인데요. 제 사물함은 아니지만.
이거 조경진. 어? 야, 이 새끼 뭐야? 너 혹시 내 마니또야?
응. 응, 고마워, 천사야. <laughs>
왜 줬어, 근데?
야, 숟가락은.
아니, 나한테 아니, 나는 처음에, 그니까.
감사합니다. 야, 개맛있다.
절절한.
그 수능 문제를 출제하는 기관에서 이게 6월 모형이고.
안녕하세요. 지금은 급식 시간인데요. 얘네랑 저는 밥을 안 먹어요. 왜냐면 저는 원래 급식을 한 번도 빼놓고 먹은 적이 없는데요. 오늘은 글쎄 조경진 아침밥을 뺏어 먹었더니 배가 안 고파요. 그래도 점심 먹어야겠지? 케이크 초코 마시멜로예요. 아우, 바닥에 또 떨어졌다.
또 있는 거야. 나 뒤에서 나. 아우, 멀어. 됐어. 죽고 싶어! 뭐야, 씨발, 이거.
단소 살인마.
아니, 다. 아, 우리 얘기하는데 꿋꿋이 지 혼자 저거 보는 거 봐. 아, 진짜.
아, 왜 내가 먼저 불고 있었어.
아, 작작해! 아, 뭘 보고 싶어. 나 코로 리코더 분디 옆에서.
아, 불어. 대신 보여줘야 돼. 아, 좀 그만 불러!
아, 작작해, 진짜 단소로 때리기 전에.
야, 우리 영 힙해.
아, 손 주머니 넣어줘야지, 이렇게.
아! 미안, 미안. 체육이에요. 근데 체육 너무 하기 귀찮아요. 하하하하하하. 하하. 경진, 나 신발 바꾸는 거 보여줄까? 응. 내가 보여줄게. 나 이걸로 바꿨어.
우와! 아, 진짜 예쁘다.
예쁘지?
어!
예쁘지?
어!
예쁘지?
아, 예쁜데? 예쁘지?
청바지에 입으면 진짜 예뻐.
아니, 나 이거 깔별로 받았거든?
진짜 예쁘다.
어! 야, 짱 예쁜데?
신발 샀어?
어?
신발 샀어? 아니, 나 퓨마에서 주셨어.
어머, 깜짝.
예쁘죠? 영 예뻐.
그래? 그리고 이거 싹 다 음소거할 거지, 이러.
신발이 그거야?
가야지. 이제 신발 자랑했으니까 퓨마와 함께 집에 가보도록. 아니, 마라탕 먹으러 나가기로 해가지고. 급써. 빨리 가서 마라 수혈해야 돼.
안녕하세요.
아, 신나요, 마라 수혈. 야하하하.
내 시점이 아예 들렸어. 그래? 그래서 나중에 내가 아 근데 내가.
잘 먹었다. 지금 9시거든요. 근데 제가 좀 더 놀고 싶었는데 밖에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우산도 없고 해서 그냥 왔어요. 근데 공부 안 하니까 너무 좋아요. 안녕.